안녕하세요. 오늘 플라톤 TV 열린 사회와 그 적들 칼 포퍼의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인문학적 소양이 있어야 그것을 이제 사람을 이해하고 이제 또 사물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서 이 사회가 점점 발전해 나갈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또 필자는 어떤 성서나 또는 어떤 철학적인 토대를 둔 책을 보기 전에, 또 종교적인 책을 보기 전에 먼저 우리가 인문학적으로 어떻게 소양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를, 그것이 전제가 어느 정도 깔려져 있어야 이 문제를 이해하고 또 이 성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성경은 로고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로고스, 어떤 법칙, 원리를 깨달은 인간의 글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성서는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쓴 글이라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로고스가 인간을 이해시키려고 인간을 통해서 스스로를 드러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인문학의 이해가 없으면 진리에 대한 이해를 할 수가 없고, 결국은 뭐하는 거예요? 그 수준 높은 진리에 가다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 바울이 어떤 인문학, 세상 학문을 초등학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초등학문은 수준 높다는 이야기가, 수준 낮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영적인 진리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되는 기초적으로 알아야 될 지식들이라는 얘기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칼 포퍼의 열린 사회와 그 적들이라고 하는 그 책을, 그 사상을 한번 이야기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칼 포퍼라는 사람은 2차 대전 당시 오스트리아에서 살고 있었어요. 히틀러가 오스트리아를 합병하자 그는 호주로 이전을 해서 이민을 가서 히틀러의 전체주의에 대한 통렬한 비판을 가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는 원래 철학자가 아니고 물리학자였어요. 과학자였단 말이죠.
그는 수많은 물리학적, 과학적 실험을 하면서 과학적 이론들도 변해왔고 항상 변증이 거듭되면서 발전해 왔다는 거죠. 항상 어떤 정설이 A라는 이 설이 있으면 반대되는 B라는 설이 나오면서 이 둘이 이 둘이 서로 논쟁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그 위에 발전된 그 어떤 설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것이 이제 뭐 헤겔의 정반합의 원리가 됐던 어떤 원리가 됐던 그런 형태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데, 그 사실은 지구가 둥글다라고 하는 것은 코페르니쿠스가 처음 말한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슬람 지구 구형설은 사실은 이슬람에서 이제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어떻게 돼요? 이제 지리상 그 십자군 원정을 통해서 이슬람권과 이제 접하게 되고, 또 이슬람 책들이 동로마를 통해서 이제 서유럽으로 이제 전래가 되면서 그 이제 천문 과학 지식들이 이제 유럽에 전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슬람이 그 굉장히 과학이라든가 물리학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발전이 돼 있었어요. 중세 때까지만 해도. 그렇지만 그것이 이제 그 이슬람권과 서유럽권이 단전이 되면서 이것이 전래되지 못하고 있다가 십자군 원정이라고 하는, 또는 십자군 원정을 통해서 이슬람권과 기독교 문명이 충돌도 하지만 또 어떻게 돼요? 무역도 하면서 또 하나의 책과 서적들이 유럽으로 들어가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과정들을 겪으면서 또 어떻게 돼요? 동로마 제국의 멸망이 되면서 동로마에 있던 이슬람 관련 서적들이 이렇게 서유럽으로 이제 가게 되죠. 근데 그 과정들을 통해서 그 이슬람을 접하게 되고, 이슬람이 얘기했던 그 지구 구형설, 지구가 이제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 이것을 유럽 사람들이 접하게 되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코페르니쿠스가 천문학적으로 체계화시킨 것이지, 코페르니쿠스가 이것을 처음으로 얘기하고 그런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하여튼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기존의 어떤 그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이 그와 반대되는 지동설을 만나면서 학문적 발전을 이루게 되는 거죠. 이 충돌하면서 반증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물리학적 어떤 과학적 이론들이 항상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변화하고 반대되는 이론들을 맞이하면서 새로운 형태로 진보해 가더라 이거죠. 그것을 그 칼 포퍼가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아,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반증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인간의 사고 역시 역사 사회적으로 그런 반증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어떤 학문적인 활동을 했을 때 새로운 형태로 이제 발전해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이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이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로 바뀌면서 이것은 사회 구조적으로도 변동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 중심의 사회, 교회 중심의 사회에서 인간 중심의 사회로 변화가 되고 이것이 르네상스가 일어나는 원동력이 되는 거다 이거죠. 만일 기존의 유럽 사회가 천동설만 고집하고 지동설의 반증을 일어나지 않았으면 이러한 역사적인 발전, 사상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그러한 옳은 오류들이 쌓여서 변증될 수 있는 가능성을 항상 열어둘 때 과학이 발전하고 문명이 발전하고 사회가 발전한다는 거죠. 그 과학이 그렇듯이 사회나 철학, 인간의 사상 또한 그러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반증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학문 활동이 일어나요. 그리고 그 반증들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그 사회가 건강한 발전을 이루게 된다. 이러한 반증들과 토론을 통해서 새로운 사상을 창출해내야 된다. 창출해내야 된다. 그것이 사회의 발전이다. 사상의 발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열린 사회, 항상 반증 가능성들을 염두에 두고 열린 사회를 구성해 나가야 되는데, 이러한 데는 저해 요소들이, 저해되는 사상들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칼 포퍼는 그 적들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적들이. 그것은 전체주의적 사고의 우월 사고, 유일사상, 성서적으로 말하자면 율법주의, 이거는 전체주의, 국가 중심의 어떤 전체적인 사상, 공동체주의, 뭐 이런 것들, 이데올로기 중심주의, 이런 것들이 열린 사회의 그 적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상을 가진 개인이나 국가 혹은 정부가 자신의 사상만이 우월하며 자신들의 세상을 이끌어간다 한다고 생각할 때 그 반증 가능성과 발전 가능성은 사라지고 오히려 그 사회는 기득권층의 부패를 낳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틀러 같은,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뭐예요? 히틀러를 비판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히틀러가 어떻게 돼요? 자신의 사상, 자신의 전체주의적 요소, 이거를 가지고 전 유럽을 이끌려고 했단 말이죠. 그때 어떻게 돼요? 이것에 반대되는 유대교, 유대인들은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상에 반대하는 다른 세력들은 어떻게 돼요? 있을 수가 사라지는 거죠. 그때 어떻게 돼요? 개인의 인권도 없어지고 개인 사상의 자유가 억눌리게 되고, 그것은 그 사회에 그냥 어떤 기득권, 나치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그것을 절대화하는 하나의 이데올로기적 도구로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개인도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고 타인에게 자신의 사상을 강요하면 진리의 발전이 있을 수 없다라고 합니다. 더 큰 진리의 발전을 나가지 못한다. 그래서 항상 반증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의 역사적인 신뢰로 보면 조선사회가 그러한 거죠. 성리학적 이념만이 옳다고 했고 서구의 사상의 반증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 그러니까 조선의 어떤 중화주의 사상, 소중화주의 사상, 내가 소중화고 다른 어떤 이 민족들은 오랑캐다. 그래서 왜구라고 얘기하고, 이런 것들은 뭐예요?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교류가 끊기고 쇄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19세기 말 20세기에 보면 서구 열강들의 그 침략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 국제사회에 적응이 되질 않아서 어떻게 돼요? 스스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가는 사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유교만이 옳고 소중화라고 하는 사상이 잡혀있다 보니까 천주학이 가져오는, 천주교가 가져오는 개인주의 사상이라든가 어떤 개신교들이 가지고, 기독교가 가지고 전해주고자 했던 민주주의 사상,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적극적으로 수용하지 못하고 그 안에서 곪아 터지면서 민생이 깨지게 되고, 오히려 뭐예요? 양반 세력은 더 강한 기득권을 가지게 되고 억압하는 세력은 나오게 되고, 이 기득권을 유지하게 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나라의 문을 닫아버려야 돼요. 사상의 흐름을, 모든 흐름을 막아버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것이 뭐예요? 열린 사회의 그 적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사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서구의 어떤 발전된 문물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거나 여기서 새로 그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는 거죠. 그 바리새인들도 뭐 하는 거예요? 율법만을 강조한 나머지 어떤 그 이방인의 어떤 다른 어떤 사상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응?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율법만 하나 갇혀버리고, 사실은 그 율법주의가 뭐라는 거예요? 이슬람의 이스라엘의 선민의식이죠. 선민의식이고 헬레니즘은 그것에 대항하는 적대 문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왜?
이 로마와 로마에서 로마로 대표되는 헬레니즘, 문화적 충돌이죠, 그죠? 근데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독립하려는 욕구가 선민의식을 낳게 되고, 이 선민의식이 뭐예요? 헬레니즘과 다른 이방, 이 로마가 가지고 있는 사상과 충돌을 빚으면서 오히려 더 굳어지게 되고 더 타락하게 되고 더 발전하지 못하는 것이 됐다. 근데 어떻게 돼요? 기독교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선민의식에 잡혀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뭐예요? 헬레니즘도 그 흐름을 보게 되고 그 속에서 성서에 대한 새로운 관심과 새로운 해석을 낳게 되면서 다시 기독교가 나오는 겁니다. 그 기독교는 뭐야? 굉장히 열린 사고를 가지고 있는 종교예요. 그래서 뭐예요? 그 내용을 보면 헬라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끌어안는 종교예요. 그것이 됐을 때 기독교는 그 로마의 중심 세력을 중심으로 이제 자리 잡게 되고 그 로마의 문명을 이끌게 되고 그렇게 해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또다시 종교개혁 시기에 다시 이것이 재해석이 되면서 민주화로 갈 수 있는 틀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는 뭐예요? 열린 사고라는 거죠. 어느 하나의 이데올로기나 어떤 정파적인 사고에서, 종교적인 교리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서 서로 반증할 수 있는, 반증될 수 있는 이론들을, 생각들을 교류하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지, 이것이 어느 하나의 도그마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칼빈주의면은 칼빈주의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웨슬리안도 같이 좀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떤 가치 체계를 만들어나는 것이, 새로운 가치 체계를 창조해 나가는 것이 기독교의 본질이지, 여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건 뭐예요? 그리고 또 뭐예요? 이것이 사회적으로 나가면은 언론의 자유가 형성이 돼요. 나와 반대되는 말에 대해서 기울이게 되고 그것이 토론이 되면서 새로운 가치를 형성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가 그래서 보장이 되는 거예요. 사상의 자유, 종교의 자유, 이것이 보장되어서 나오는 것이 초기 기독교에서부터 내려와서 종교개혁 시기에 나왔다는 거죠. 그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로마 천주교의 일방적인 성서 해석에서 벗어나서 개인이 성경을 해석하고 개인에게 자유를 주면서 그것이 어떤 건전 사회로 가게끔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제는 성서도 뭐예요? 로마 카톨릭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일반 대중들에게 봐야 된다는 것이 만인 사제주의고, 그것이 루터가 성경을 번역한 이유기도 하고, 그것이 되어질 때 서로가 서로의 의견을 얘기하면서 반증이 되어가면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가는 거죠. 칼빈도 그랬고요. 칼빈도 뭐예요? 그러한 성서, 다양한 성서 해석들을 이끌어내면서 그것이 뭐예요? 종교개혁의 모토가 돼요. 그 시스템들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창조해낸 것이지 어느 도그마를 해가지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던 것이 아니란 말이지. 그럼 오늘 우리 사회가, 교회가 가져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러한 반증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서로 토론하고 존중하고 그러면서 어떤 신학 체계든 새로운 가치 체계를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돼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서 그것이 공익에 부합돼야 하지 않겠냐. 국가사회 발전의 방향으로 가야 된다. 지금 우리 국회에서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자기와 자기와의 정파에 반대된다고 해서 이것을 그냥 어떤 충돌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건전한 대화를 통해서 새로운 모주를, 새로운 어떤 가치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크게 볼 줄 알아야죠. 상대의 얘기를 들을 줄도 아는, 그러면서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자신의 주장을 내보이는 그런 토론이 돼야 되는데, 그것이 처음부터 뭐예요? 감정적 싸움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럼 과연 이 사회가 과연 열린 사회냐 이거죠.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 칼 포퍼가 열린 사회와 그 적들에 대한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서로 상대를 존중하고 서로의 반대되는 이념도 존중해 나가면서 이렇게 새로운 가치를 도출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 점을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